네, 오늘의 주제는 왼손 사용 설명서입니다. 우리가 이 골프 스윙을 자동차에 비유했을 때 이 몸의 회전이 자동차의 엔진이라면 이 손의 움직임은 핸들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. 어, 이 중에서 무엇 하나 빠져도 자동차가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우리 골프 스윙도 이 손과 팔과 몸의 이 모든 조화를 잘 맞춰야만 여러분들이 보다 효율적인 스윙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왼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이 팔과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, 오늘은 이 왼손을 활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그 손의 회전을 중점적으로 알려드릴 텐데요. 오늘, 어, 레슨의 키워드는 파워 릴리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다 파워 있는 릴리즈를 하실 수 있는 방법 준비해 봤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저의 그 왼손의 움직임부터 보여드리고 레슨을 시작해야 되겠죠? 자, 그렇다면 제가 공을 한 두 개 쳐볼게요. 왼손의 움직임을 좀 봐주세요. 네,
Good shot.
하나만 더 쳐볼게요. 사실 이 골프 스윙에서 왼손, 오른손, 물론 양손이 다 중요하죠. 하지만 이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이 왼손입니다. 네, 그렇다면 오늘 이 왼손, 여러분들은 어떻게 왼손의 움직임을 하시는지 제가 먼저 간단하게 왼손을 어떻게 잡는지를 설명드린 후에 임팩트의 순간부터 릴리즈로 가면서 또 이 팔로스루로 가는 그 모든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렇다면 그립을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, 어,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립 가장 아랫부분, 끝부분을 잡는 왼손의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, 세 번째 이 세 손가락의 가장 아래 마디에 그립이 얹어져 있으면 돼요. 이렇게 얹어져 있는 상태에서, 자, 이때 이 손바닥의 가장 끝부분, 요 통통한 부분이 내 그립 위에 얹어진다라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래 위로 이렇게 그립을 엄지와 검지를 띈, 띈 상태에서 흔들어도 흔들림 없이 그립을 잡아주시면 되고요. 어, 그렇다면 엄지손가락의 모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엄지손가락을 너무 길게 쭉 뻗으시는 것보다는 살짝 약간 당긴다는 느낌으로, 어, 이, 이쪽에 공간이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붙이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
자, 하지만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약간 당긴다고 해서 이것이 어디까지나 살짝만 그냥 당기시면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한 나머지 이 공간이, 이 안쪽에 공간이 떨어지지만 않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 엄지손가락과 이 검지는 그립의 모양만 잡아주시면 돼요. 이것에 힘을 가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손이나 또 팔의 이 움직임에 오히려 방해를 받게 됩니다.